오늘은 아, 이 텐트를 게이밍 텐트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. 게이밍 핵심은 이거죠. LED. 이 엘이디를 사용해서 이곳을 게이밍 텐트로 한번 탈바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답답해서 이십삼 인치 모니터 갖다 놨어요. 이 다이소 건전지 너무 좋아. 마트 가서 건전지 가격 한번 보고 다이소 가서 이 건전지 사면 기분 엄청 좋아집니다. 거의 뭐 삼분의 일 가격. 이 배터리 케이스 뭐냐면 배터리 케이스입니다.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, 이것도. 그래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대량으로 배터리를 산 다음에 케이스에 넣어놓으면 아주 편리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거 LED 선을 책상에다가 덕지덕지 붙여주면 적당히 게이밍 느낌 나겠죠. 짜잔, 게이밍 텐트 완성. 책상 조금 나는 거 불편? 아, 편안하게 해줄게 내가. 게이밍 텐트. 게이밍. 게이밍. My God. 그것도 게이밍입니다. 게이밍. 엘이디만 붙으면 게이밍이냐고요? 그렇습니다. 게이밍 잘 모르시나 본데 그렇습니다. 게이밍 잘 아는 사람들은 다들 그렇거든요. 게이밍인데 덕테이프가 여기서 발라져 있다고? 그게 게이밍입니다. 게이밍 잘 모르시나 본데 게이밍인데 덕테이프 발라져 있는 게 아니라 게이밍이라서 덕테이프 발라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잘 들어보세요. 님 본인 자신이 게이밍 인간일 수도 있어요. 굳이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게이밍 인간일 수도 있어요. 이미 게임만 해서? 아닙니다. 그냥입니다. 그냥. 그냥 게이밍 인간인 거예요. 이유는 없어요. 태풍 피해 안 받냐고요? 사절하겠습니다. 태풍 피해는. 보내주셔도 제가 받을 수가 없어요. 그거를. 보내지 마세요. 태풍 피해 안 받아요. 어떻게 잘 보이시나요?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숲이 동물들이 살아갈 수 없는 장소가 되었음. 개소리였고요. 아무튼 뭔가 잡히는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이십만 원짜리 열화상 야간 투시경을 사놓고 뭔가 한 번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, 좀 억울해가지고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. 자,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여기에 생물체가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일 것입니다. 저기 뭐야, 천체관측 같은 경우에는 날이 좀 맑음 하려고요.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뭐 하늘 보시다시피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요. 별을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구름이 많아서야. 원래 천체관측 먼저 하려고 했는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근처에 가로등조차 없습니다. 천체관측하기에는 완벽한 장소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것인가? 고라니라도 한 마리 나와줘. 안녕하세요. 갖고 왔습니다. 집에 <laughs> 집에 가서 플렉스 테이프 갖고 왔어요. 일단 넓어서 좋네요. 요걸로 텐트를 보수하면 어, 어떤 일이 벌어질지. 아 근데 일단은 어, 진짜 끈적끈적해. 이 양옆에서부터 끈적끈적해서 이 끈적함이 뭔가 어, 신뢰감을 주네요. 자, 여기 보면 텐트가 다 찢어졌죠? 오, 접착력은 확실한데 솔직히 떨어질 것 같지 않아요. 어. 근데 이 길이 보니까 너무 적게 산 것 같아. 든든하게 여섯 개 샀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이걸 반을 자르던가 해야겠어. 아껴 써야 될 것 같아. 아, 여기 완벽하다. 엄청 튼튼하게 잘 붙는다. 지금 봐봐. 아, 튼튼. 아, 떨어질 것 같지가 않아. 졸라 끈적끈적하다. 보스는 아직 남아있습니다. 자, 이제 플렉스테이프의 힘은 어, 충분히 경험하였으니까 이제 이곳 어, <laughs> 이곳을 막을 수 있는지 한번. 저 휘어있는 파이프는 새로 주문했어요. 아직 안 왔어. 근데 파이프는 교체할 거야. 저 휘인 파이프는 펴도 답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아, 이 붙인 걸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산 다이소 천막, 다이소 방수 천막을 덮으면 완벽하겠죠?
자, 아니 들어가기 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만 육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고압 세차건인데 고압은 아닌 뭐 그런 거겠죠. 어쨌든 싸서 사봤습니다. 싸서. 이야, 뭐, 뭐야 이거. 막 세차 풀세트로 주네 이거. 워시 미트, 버핑 타월도 주고, 폼 랜스용 폼통. 이야, 삼만짜리 배터리라는데 과연 삼만일까요? 아무튼 크기가 크네. 제가 요 그릴을 전에 먹고 나서 안 씻어놨거든요. 그래서 지옥이 돼 있습니다. 자, 과연 파워가 얼마 정도 나올지. 오, 뭐 이 정도면 쓸만하지. <laughs> 아주 만족스러운 성능이었습니다.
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